Innocent.
오늘 뭔가
<laughs> 말씀하세요. 예.
식당이랑 네, 여기 사람 너무
식당이랑 파크에. 맞아, 그럴 것 같아. 아니면 이 사람들 다운타운 이제 즐기러 갔어.
다운타운 간다고?
안녕. 안녕.
안녕.
하고 오늘 약간 슈퍼마리오 멋있는데요?
너네 뭐해?
있는 거랑 비슷한데?
네. 그래?
짱 멋져.
라인 다른데? 이거는 라인이 그대로 가고 이건 다르잖아.
여기다 붙였네?
네.
여기 안 붙였어?
스티커 없어.
하나 떼주고 싶네.
아니야, 스티커 다 있네. 이런 것도 있어. Keyring.
새 나올 것 같아.
Bless you.
멋있는데?
할까? <laughs> 그거 예쁘다니까?
더 뒤져봐 한번.
그래.
저 머리띠 언제부터 했냐, 엘렌?
나 아까부터 하고 있었는데?
새침하다. 헉, 옆에 캐나다 스티커 붙인 거 뭐야? 이건 찍어야 돼.
포인트.
나영아 멋있어. 다이 지금 몇 시야?
지금?
어.
타이거 섹시.
<laughs> 잘한다. 인정, 잘한다. 타이거 섹시는 나 예상지도 못했다. 와, 100점이다. 집에서 소장하고 계신 건가?
이런 날 뽐내 겸.
짱이다, 와. 와, 선장님. 옷은. 와. 와. 와.
해적 덕후들이 많은가 보다, 그치? 와! 뭐야? 북이었나? 뭐였지?
아, 뒤에 있다. 차 뒤에.
아, 진짜 샀어! 귀엽다.
<laughs> 귀여워.
선글라스를 좀 써야겠어.
아, 저는 와봤어요.
여기서 나 스팟 브라운 많이 샀는데, 여기서.
여기서? 나 그때 여기 구경했어. 그때 시즌이라고 했을 때.
어. 달려! 또 달려. <laughs> 또 먹으러 여기로 간대. 어머, 여기 모델. 나 오늘 모델이랑 같이 왔나봐.
깜짝 놀랐네. 야, 지금 라인 없어.
좋아, 딱 가서.
야, 여기서 고를까?
원래 라인 있는 데야?
원래 여기 라인 완전 많지.
그렇구나, 맛집이래요.
저기 끝나면 여기 많이 와. 나 배고프니까. 아, 피시타코 맛있.
여기 메뉴판 참고해주세요.
나 햄버거 먹을까?
맛있겠다! 빅토리아 갔다 온 거 기억나지 않아? Fish and chips. 우리의 행복했던 시간. 오행시. 고마워.
손목이 나갈 뻔.
<laughs> 32. 와, 진짜. 귀여운 강아지. 어머, 이거 봐.
Oh my god.
귀엽다. 너 나중에 강아지 키우고 싶어?
너 지금 어머 어머 미쳤다. 어.
안녕, 귀여워.
근데 난 나랑 잘 어울리는 강아지가 뭘지.
까꾸.
여기 올려놓을게요.
이거 좀 마셔봐. 엄청 시원해.
이거 여기도 꽂아서 먹더라고.
떨떨.
아예 이거 뺄까? 아니야?
상관없나?
이렇게 먹자. 이렇게 먹어.
색깔이.
사진용을 먼저 찍어볼까?
그러세요.
그러세요, 그럼.
는 케찹이고요.
소스 다 똑같은 건가?
똑같아.
근데 얘만 좀 달라 보이는데?
먹어볼게요.
똑같은 거 아니야?
와, 이거 들기가 힘든데? 어머. 어머.
아, 젓가락이 더 좋은 것 같아.
아니, 나 손으로 집어먹을래.
얘랑 얘랑 또 달라.
아.
얘랑 얘랑 각각.
레몬이 들어간 거.
여기 거 맛있다.
얘가 달라.
어? 뭐랑?
알겠지?
몹시?
흰색, 하늘색.
헉, 흰색. 너무 좋다, 흰색.
야, 다이아, 여기 더 많아.
뭐래? 안 들려.
모자 색깔 더 많대. 야, 다이아, 여기 모자 색깔 더 많다! 이랬어. <laughs> 나영아, 메이플 캔디 맛이 어떤지 한번 말해줘. 너무 달콤하고 맛있겠다.
녹지마, 녹지마.
녹지 마세요.
안 녹으십니다.
녹지 않으실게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사실 나도 그걸 더 좋아하긴 해.
이거 먹어. 이것도 같이.
다 같이 먹자. 같이 먹어.
아, 이거 코코넛이야?
나도 안 먹는 거 아니야. 다 같이 먹자.
그런 거 같아. 먹어보자.
이 코코넛은 별론데.
그건 아니야. 바닐라야.
뭐야? 녹화 중?
먹는 것도 일부야. 영상이.
이거 응답하라 2002 아니야? 얘네?
그러니까 너무 빨개.
난가?
<laughs> 예쁜데 많이?
데이나가 날 예쁘게 봐주는 것 같은데?
아니야, 오늘 진짜 느낌 뽐새나. <gasps> 우와, 나 저 집에 놀러 가고 싶다. 저 위에 예쁘게 꾸며놓으셨어. <gasps> 팝콘 판다. 와, 너무 귀엽다, 여기.
아리사야나.
나는 안 찍을래.
같이 찍어?
난 안 찍을래.
나도 안 찍을래.
왜? 너 오늘 의상 찍어야 돼.
나는 내향형이라 저런 거.
아, 우리 둘이 갔다 올게.
그래,
찍어줘.
찍어줘.
그래. 난 이걸로 찍을게.
누가 이렇게.
여기 봐봐. 얘 찍어야 돼, 너. 시간이 얼마 없어. 좋아요. 하하하하.
별로 아니.
Good, thank you. 행복하신가요?
저 그늘이 별로 안.
귀엽다.
여기 아크트릭스 부스 있어.
나니?
Country Road. 엄마 선글라스 진짜 멋있다. 엄마 안목 좋으셔.
아빠 안 먹을 듯.
아, 그래? 원래 아빠가 좀 골라주신 스타일이야?
어.
아, 그렇구나. 아빠 안목 최고! <laughs> 예상하지 못해서.
우리 집 바비 인형.
<laughs> I'm a Barbie girl. 와, 오늘 재밌다.
Here's another Canadian song, one of my favorites.
캐나? Canadian song이야. 인기 많다. 야, 인기가 정말 많다.
야, 명물이잖아. 쌤이야, 쌤이. 야, 그게 맛이야.
저기는 스티브스톤의 Salmon Festival.
어, 얘
저거 봐, 거의 군대식이야. 진짜 더우시겠다, 그치?
저런 줄통에다가 하는 음식 진짜 맛있는데.
양은 되게 적다. 저기 있다.
왜?
여기 가야 되나? 살몬 베이? 여기 가보자.
뭐가 문제예요?
화장실이요.
화장실. 화장실 어떡해? 키다리 아저씨 있어. 줌을 어떻게 하냐면요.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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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줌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따라할 수 있고요. 줌 아웃.
Wow. Awesome. Bye. Have a good day. 와, 훨씬 낫다. <laughs> 푸 조심해. 와, 이런 것도 있고. Oh no. 레몬 바비큐.
와, 저렇게
와, 오.
소리 너무 좋아.
와.
지글지글.
우와. 지금 이제 우리의 만남은 여기서 안녕. 또 만나요. 아니, 갑자기 쇼핑하고 있는데 벨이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탈출했어요.
얘네 우는 거 아니지?
아, 못 샀어, 얘는.
거의 2시간 쇼핑했는데 지금 다 골라놓고 너무 심심했다, 야.
엘렌만 못 샀어.
그러니까.
이런 이벤트가 열릴 줄 몰랐지.
내가 몇 번 입어봤는데.
모르는 이벤트도 있다니, 엘렌.
아.
진짜 촉촉하다. 상황 종료. 과연 엘렌은 샀을까요? 못 샀을까요? 저 사람들 빠르게 커피 시킨 거 봐. 진짜 미쳤다. 불안이다. <laughs> 진짜. 아, 웃겨. H&M 세일한다. 저기 있다. 엘렌. 샀어, 안 샀어? 행복해, 안 행복해?
조금 두려워. 내 통장 잔고.
아니, 그래도 샀잖아.
<laughs> 덜덜핑. <laughs>
행복하잖아.